우리 출산장려협회를 통해서 특별히 우리 박희준 회장님 이렇게 뵙게 되고, 또 오늘 이렇게 제가 구국지사로 임명장을 받게 된 데 대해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. 어쨌든 제가 뵌 지 얼마 안 됐지만 우리 박희준 회장님 같은 경우에 참 이 구국운동을 하기 위해서 정말 자기의 반평생을 헌신하고 봉사하시고 막 그런 것들이 잠깐 뵀는데도 막 그런 생각과 그 얼이 제가 느끼게 되고요. 아주 너무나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을 구국지사로 저를 이렇게 택해 주신 데 대해서 막 두말 하지 않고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를 받고 또 이 배지까지 받게 됐습니다. 어쨌든 제가 나름대로 무슨 역할을 해야 될까 하는 염려와 걱정은 있지만, 일단 박희준 회장님이 앞으로 가셔야 될 같이 갈 그 길을 함께 동참하겠다는 마음으로 이 시간 제 마음이 아주 긴장되고 다시 한번 또 감사를 드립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